우리가 저 보신각종 타종 보듯이 미국인들은 보통 맨하탄 타임스퀘어 송년 콘서트 보면서 새해를 준비하는데 그 무대의 주인공이 누구였을까?
음. 음.
화면 보겠습니다. 맨하탄에서 열린 아, 신년 행사에 네, BTS가 무대에 올랐습니다.
어.
관객들이 떼창이라고 그러죠. 다 따라 불렀다는 거예요.
아, 한국어로.
네, 좀 들어볼까요?
네.
팔 분 동안 두 곡을 불렀는데요. 타임스퀘어입니다. 네. 저 풀 샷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저 뒤로, 아, 있군요.
그러게요. 어, 나오네요.
네. 네. 다른, 아, 포스트 말론 등 다른 인기 가수들과 함께 이제 카운트다운 하는 거죠.
어, 그렇죠.
네. 우리 보신각 하듯이.
Two, one. 아. 이야.
저 우리말로 한 거예요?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새해 복 많이, 네.
했습니다. 네.
좀, 뭐, 네.
아미들은 다 알아듣습니다. <laughs> 한국말도.
수천만 명이 봤다 그래요.
<laughs> 네.
미국 사람들.
그러니까요.
네.
이것도 뭐 이천십칠 년에 이어서 두 번째라고 하니까 뭐
네.
음.
방탄소년단이 뭐 우리 뭐, 뭐 한류의 뭐다 뭐 대표 주자다 이제 이런 말 자체가 너무 좀 식상하게 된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네.
너무 당연하죠, 이제.
음.
늘 저 BTS 공연할 때 우리 기성세대들은 잘 이해가 안 되지만, 어, 외국 사람들이 저걸 우리말 노래인데 따라 부르잖아요.
따라 부르죠. 떼창으로 따라 부르죠. 네.
너무 신기해요.
너무 신기합니다. 그리고 아니, 한국말을 배우고
사랑하면 다 그렇게 됩니다. <laughs>
네.
해외에 가면 해외 그 아미, 이제 BTS 팬들이 코리아에서 오셨느냐 물어보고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너무 잘해주신대요, 요즘에.
네. 네.
다들 경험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 자, 아쉽지만 영상 여기까지 봐야겠는데 임방글 변호사가 사랑하면 다 그렇게 따라 부르게 된답니다.
네. 아.
네.
<laughs>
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최영일 평론가 임방글 변호사 수고하셨고요. 사사건건 내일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